작용과 반작용이라는 우주의 법칙. 한 약사의 이야기다.
인생이 수렁에 빠졌어요. 어떻게 하면 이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약국에 도둑이 들어 수천 달러어치 약과 돈을 훔쳐갔어요. 그런데 보험은 손해본 금액의 일부만 보상해 준다는 거예요. 주식에 투자한 돈도 마이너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건설적인 생각을 하란 말입니까?
무슨 생각을 할지는 본인에게 달렸습니다. 내가 얼마만큼 손해를 받는지와 무슨 생각을 하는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이 문제가 아니라 그 일에 반응하는 방식이 문제입니다. 나는 약사에게 도둑이나 주식시장이 건강, 지식, 마음의 부를 훔쳐갈 수 없다고 지적하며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약사님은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 부유합니다. 사랑스럽고 상냥하며 이해심이 넘치는 아내와 대학에 다니는 훌륭한 두 아드님을 두었습니다. 약학, 약화학적 전문 지식, 약국 운영 능력과 실무 지식을 훔쳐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게 바로 마음의 부입니다. 또한 도둑은 잠재의식의 법칙이나 내면의 무한한 지식을 빼앗지 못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건 어리석습니다. 얼마나 좋은 일이 많은지 그 아름다움을 칭송해 보십시오. 약사님의 마음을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얻거나 이룰 수 없습니다. 손해를 봤다고 마음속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아무 손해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더라도 정신적 정서적으로 수천 달러의 손해를 봤다고 생각한다면 잠재의식은 그 생각을 존중하고 유효하게 여겨 세상에 드러낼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주에서 보편적으로 발생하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나의 설명에 따라 약사는 마음의 부를 빼앗는 도둑을 물리치는 확언을 시작했다. 이 진리를 반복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인 지 몇 주 후에 주식 중개인에게 전화가 왔다. 중개인은 주식 투자에서 본 손실을 모두 만회했다며 기뻐했다. 게다가 십 년 동안 소유해온 오천 달러짜리 토지를 오만 달러에 팔아 큰 이익을 남길 수 있었다. 그는 마음이 작동하는 놀라운 방법을 이해했고 삶의 기복에 힘들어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부에 대한 의식이 부를 낳는다. 손을 뻗기만 하면 무한한 풍요로움을 얻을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영적인 풍요로움은 내 손 안에 있다. 영적인 진리와 나를 합치할 때 비전을, 그리고 조화와 완벽의 법칙을 이해할 때 내 앞엔 건강, 평화, 풍요로움으로 가는 길이 열린다. 나는 적절한 시기에 열매를 맺을 것이고 계획과 기회가 생길 것이고 아이디어가 실현될 것이다. 어떤 사건이나 계기가 생겨서 하고자 하는 일을 행하고 성취할 것이다.
번영이란 모든 면에서 역량이나 능력을 키움으로써 내가 가진 능력을 완전하게 사용하는 것을 말한다. 종종 사람들은 번영이라는 단어를 돈과 관련해 생각하곤 한다. 하지만 영적인 창조력을 사용해 내면에서 먼저 번영하지 않는다면 외적인 번영을 거머쥘 수 없다.
조셉 머피의 미라클 노트. 외부 상황이 운명을 결정한다는 생각은 자신의 삶을 타인이나 상황, 사건 또는 주변 환경에 휘둘리게 내버려 두는 일이다. 외부의 일에 반응하는 수동적인 삶에서 벗어나 적극적으로 인생을 개척하라. 삶의 욕망, 목표 및 목적에 맞게 생각하라. 운명을 결정하는 생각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비난하지 말고 미래에 벌어질 일을 두려워하지 말라. 현재를 살아라. 미래에 내가 생각하는 일이 벌어진다면 그건 내가 그렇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이 세계여행은 하면서 자기 내면으로의 여정은 떠나지 않는다. 내면에 갇혀있는 광채를 발산하라. 또 삶에서 하는 모든 행동과 삶에서 겪는 모든 경험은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에 주어지는 사고의 산물이다. 좋은 생각을 하며 좋은 것을 추구하라. 무엇을 생각할지는 자신의 선택에 달려있다. 손해를 보거나 고통을 입었더라도 일어난 일을 어떻게 생각할지는 내 선택에 달려있다. 부정적인 군중 심리를 뛰어넘고 그릇된 믿음과 집단적 두려움의 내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건설적으로 사고하며 긍정적인 감정을 담아 비전을 품어야 한다. 영적인 풍요로움은 내 손 안에 있다. 영적인 진리와 나를 합치할 때 비전을, 그리고 조화와 완벽의 법칙을 이해할 때 내 앞엔 건강, 평화, 풍요로움으로 가는 길이 열린다.